경희사이버대학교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다섯 가지 이유. 첫째, 교육부가 인정한 믿을 수 있는 최고의 사이버대학교. 둘째, 입학부터 졸업까지 모두 온라인으로 언제 어디에 있든 온라인으로 사 년제 정규 학사 학위 취득 가능. 셋째, 경희가족 혜택. 경희사이버대학교 학생이라면 경희대 도서관과 강의실이 모두 나의 캠퍼스. 장학금과 의료비 혜택도 있어요. 넷째, 경희사이버대학교의 장학 혜택. 다양한 장학제도를 통해 누구에게나 장학금을 제공해요. 학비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도록. 다섯째, 낭만 가득 캠퍼스 라이프. 다양한 학생 지원 프로그램과 오프라인 대학생활의 낭만 함께 누려봐요. 오직 경희사이버대학교에서만 가능한 것들. 경희의 온라인 캠퍼스 경희사이버대학교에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.